걸그룹 AOA 출신 권민아가 BJ 활동설에 대해 부인했다. 권민아는 지난 이십삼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저 BJ 안 해요라는 글을 게재했다. 그는 이어 추후 유튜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BJ 기사 뜰 때마다 제가 있길래라며 아무튼 BJ 활동 안 합니다. 추운 날 감기 조심하세요라고 덧붙였다. 공개된 사진에서 권민아는 체크무늬 셔츠를 입고 머리를 만지고 있는 모습이다. 그는 청순한 미모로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어 눈길을 끈다. 한편 권민아는 지난 이천십구 년 오월을 탈퇴하고 배우로 전향했다.